스승님, 2대 2대 6 법칙에 대하여 질문 드립니다. 사람 관계에는 2대 2대 6의 법칙이 있다고 합니다. 즉, 나를 좋아하는 사람 2, 나를 싫어하는 사람 2, 나에게 아무 관심이 없는 사람 6, 이런 법칙이 있다는데요. 저도 사회생활이나 단체 생활을 하다 보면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지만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는 걸 느낍니다. 이렇게 나를 좋아하는 사람은 괜찮은데 나를 미워하고 싫어하는 사람에게는 어떻게 대해야 하며 트러블 없이 잘 지내는 방법에 대하여 스승님의 바른 가르침을 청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디에 2대 2, 6이라는 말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 퍼센트 비율을 인정할 수 없습니다. 어떤 분이 그런 논리를 만들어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분의 논리를 제가 무시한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그분의 논리가 맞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제가 보는 대자연의 잣대로 본다면, 제가 보는 천지자연의 이치로 본다면 그 논리를 인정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제 왜 그런지 말씀을 드릴게요. 이 대자연의 큰 흐름은 7대3의 법칙으로 운행을 합니다. 그리고 이 지상에서는 또 한 번 나누어질 때 4, 3, 3으로 나누어집니다. 이 지상에서 또 한 번 나눌 때 4, 3, 3 이렇게 나누어지고, 대자연의 크게 운행 법칙은 7대3의 법칙으로 운행이 되고 움직여진다. 그렇기 때문에 2, 6이라는 것을 저는 그 논리를 인정하지 않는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나를 보통 좋아하는 분들이 있는데 여러분들을 말하는 겁니다. 보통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크게 성격에 문제가 없고 크게 인격에 문제가 없고 크게 어떤 지식의 문제가 없을 때, 보통 사람들이 운용할 때 자기를 대인관계라든가 이렇게 어떤 사회생활이라든가 보통 자기 관리를 하면서 이끌어가는 평균치를 말하는 겁니다. 이 평균치를 퍼센트 비율로 나누면 4, 3, 3이 맞습니다. 40%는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40%는, 그리고 30%는 평범하게 대하는 사람이 있고 중간치예요. 그리고 30%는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70%는 인간관계를 잘 유지해 나가고 30%는 나를 별로 안 좋아하는 인연이 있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건 보통 사람들의 인간관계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40%가 나의 팬들이고 30%는 보통 관계고 30%는 또 별로 안 좋아하고 이런 관계로 구성이 돼 있다. 그리고 내 성격이 참 좋고 인격을 갖추고 지식을 갖추고 모두에게 득되게 행을 하고 유연하게 융통성 있게 물이 흐르듯 아주 인간관계를 잘 맺는 분은 어떨까요? 70%가 나를 좋아합니다. 다 나를 따르고 70%가 나를 좋아하고 여기서 이 30이 남았잖아요. 30에서 보통 한 25%가 평범하게 나를 대합니다. 평범하게 나를 대하고 한 5% 정도는 그래도 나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러니까 100명이라면 70명이 나를 좋아하고 25명 정도는 나를 평범하게 받아들이고 한 5% 정도가 별로로 생각한다. 그리고 이제 그 인격을 내가 못 갖추었어요. 이제 상식에 어긋나고 성격도 문제가 있고 지식도 못 갖추고 성격도 뭐가 나고 사사건건 트집 잡고 보세요. 이렇게 손가락 봐봐요. 이렇게 꼬부라드는 사람 알죠? 이렇게 꼬부라드는 사람, 이렇게 마음이 꼬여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평균적으로 70%가 적군이에요. 적군이고 25%가 나를 평범하게 생각해 주는 거예요. 그리고 5%만 나를 좋아하는 거야. 반대죠. 그러면 5%는 왜 좋아할까요? 그래도 궁짝이 맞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래도 가족이 됐든 누가 됐든, 응? 그래도 궁짝을 맞추는 사람이 있으니까 5%는 그냥 받아준다라고 보면 되죠. 뭐 좋아한다기보단 받아주고 인정해주고 따라준다.
성격이 지랄 맞고 정신병원에 갈 정도로 문제가 있고, 보세요. 정신과 약을 먹을 정도로 문제가 있고 사이코고, 이렇게 문제가 있는 사람이라도 그 말을 또 받아주고 소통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을 인정해주고. 근데 그 사람은 많아봤자 5%밖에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받아주는 사람이 5%라는 거죠. 아주 좋아한다라기보단. 그리고 25%는 그냥 봐주는 거예요. 그리고 70%는 다 인간으로 취급도 안 한다. 사람으로 취급도 안 한다 이 말입니다. 이게 바로 양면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인격을 갖추고 지식을 갖추고 보세요. 바르게 깨우치고 그리고 유연한 성격으로 아주 유연한 지혜로 많은 사람을 친절하게 대하고 항상 득되는 마음으로 노력한다면 여러분은 70%가 다 여러분을 따르고 좋아하고 25%도 긍정으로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5%만 마음에 안 들어 할 수도 있다. 왜 안 들어 할까요? 그렇게 좋은 사람을 맞춰봐요. 어? 맞춰봐요. 딱 맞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laughs> 바로 시기하는 사람, 질투하는 사람, 꼬아서 보는 사람이 있거든, 반드시. 예, 아무리 잘하고 아무리 잘났어도 아무리 훌륭해도 비꼬는 눈으로 바라보는 사람이 있거든. 그래서 5% 정도는 부정으로 싫어하는 사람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7대3의 법칙으로 인간관계도 운영이 되고 4, 3, 3으로 인간관계도 대체적으로 운영이 된다. 그러나 내가 바르게 갖출수록 긍정이 커지고 바르게 못 갖출수록 부정이 커진다. 이건 유동적이라고 보면 돼요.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는 게 유동적이다. 그러면 하나만 더 오해가 있을까 봐 말씀을 드리는데 80%, 90% 나를 좋아하는 팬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많이 갖추면. 그리고 내가 너무 인격적으로 하자가 있으면 80%, 90%가 다 나의 적이 될 수도 있고. 이건 내 노력과 내 갖춤과 나의 인격에 따라서 변수가 있는 거라서 퍼센트를 개별적으로는 정할 수가 없다. 다만 대체적인 흐름은 4, 3, 3이거나 7대 3의 법칙으로 운영이 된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란 뜻입니다.